다 함께 찬송가 구십육 장 찬송하면서 새벽 예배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육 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로는 구십사 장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대신에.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 우리 한 주간의 삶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땅과 삶의 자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정말로 두려움에 떨지 않고 온 세계 열방 정말 이 일로 인하여 환난과 곤란에 빠지지 않도록 주여 우리 가운데 지혜를 주시며 이를 아버지 온전히 이루어 나가고 회복시켜 나아가는데 하늘의 지혜와 능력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속히 모든 일상이 회복되어지며 주의 은혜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응답받고 해결받을 수 있는 아버지 은혜의 시간으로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 앞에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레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살몬은 라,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엘리훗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함께 읽습니다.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구약 성경의 맨 마지막이 말라기입니다. 그리고 한 장을 넘기면 신약 성경 마태복음인데, 그런데 이 한 장의 간격이 사백 년이라는 시간의 간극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교회에서 이것을 말해질 때에 어, 이 시간은 긴 하나님의 침묵의 기간, 말씀의 암흑기라고도 칭하는데, 반면에 한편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오히려 이 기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이 세상이 준비되는 준비의 기간으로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온전히 드러내기 위한 길이, 복음의 확장의 길이 한편 어, 준비되었던 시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말씀 우리 가운데 내려오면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역과 삶과 또한 그 말씀 선포를 중심으로 우리 가운데 급격한 복음의 확장이 우리 가운데 들려지게 됩니다. 어, 이 복음서 네 개 중에서 특별히 마태복음은 유대교 전통의 뿌리를 둔 공동체 가운데에 예수님을 잘 드러내고 또한 그들로 하여금 예수가 그리스도 메시아인 것을 온전히 믿게 하기 위해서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래서 유대계의 특징들을 몇몇 가지고 있습니다. 뭐, 요약하자면 구약의 말씀을 여러 번 인용해서 이들 하여금 친숙함을 좀 드러냈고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족보가 가운데 드러나고 또 율법과 계명, 또 행함과 의라는 유대교인들의 삶 가운데 즐겨 사용하는 말들, 그들이 평소 지켜나가는 계명과 율법들로 이 복음서가 구성되어 있음을 우리가 어, 듣게 됩니다. 이러한 특징을 생각하시고 복음서를 읽어 나아가실 때, 아, 마태복음을 통해서 과연 드러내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오늘 복음서를 통해서 우리가 알았고 또 우리가 생명의 주인으로 여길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고 온 이 땅에 하나님 나라 복음이 무엇인가, 거기에 집중하면서 우리 개인의 시간이나 함께 마태복음을 이제 쭉 읽어 나아갈 텐데, 그 가운데 드러난 우리 예수님에 집중하여 오늘 말씀 함께 읽고 듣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태복음 일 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먼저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계보, 족보를 다루는 부분이고요. 십팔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는 어, 예수의 탄생이 요셉에게 계시되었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우리 가운데 들려줍니다. 우리 각 부분을 함께 나누고요. 같이 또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부분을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과 이 절 우리 다시 한번 읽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고. 아멘.
예수님의 족보가 나옵니다. 그리고 십칠 절의 말씀과 같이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그리고 다윗서부터 바벨론의 포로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그리고 바벨론 포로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까지 각각 열네 대로 이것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족보를 통해서 가장 먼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어떻게 이 땅에 오셨는지를 우리 가운데 들려주는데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한 세 가지 정도만 먼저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이 족보는 예수를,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다라고 하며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스라엘 역사를 완성하실 분으로 그들, 그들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유대교 전통에 의해서도 아무런 흠이 없고 다윗의 후손으로 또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이 땅 가운데 온 이스라엘 역사에 완성하실 분, 이스라엘 역사를 이 땅 가운데 완성해 내실 분으로 그런 메시아 우리 가운데 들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언약을 완성하시는 분으로 우리 가운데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긴 역사의 성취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 다윗에게 하셨던 그 약속이 오늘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 가운데 그대로 성취되고 드러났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단순히 마리아와 요셉의 사랑의 어떤 결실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미리 이 세대 가운데 준비하신 일이요, 하나님의 언약의 차원에서 그 하나님의 메시아 사건이, 하나님 사건이 우리의 눈에 보여진 하나님의 약속의 결정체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보편성을 우리 가운데 들려준다 하겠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 가운데에 유대인들만을 위해서 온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자체는 유대인들을 위해서 쓰여졌지만 그들이 알아야 될 복음의 내용에는 유대인들을 위한 구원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방과 열방, 즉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고 있는 구원 사건은 우주적이고 보편적이다. 즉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문이 열려 있음을 들려주기 위해서 이 족보가 기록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족보를 잘 살피면 여인들이 몇 명 나옵니다. 첫 번째 다말이 나오는데 다말은 아람 여인이죠. 그 다음에 누가 나옵니까? 룻. 룻은 어디 여인입니까? 모압 출신이고요. 그 다음에 라합은 가나안 땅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밧세바 출신인지는 드러나지 않지만 그의 남편 우리아를 헷사람 우리아라고 하는 것을 보니 우리아, 어, 밧세바도 마찬가지로 이방 여인인 것을 우리가 추측해낼 수 있습니다.
성경에 여인이, 족보에 여인이 나오는 것도 참 드문 일인데 그 여인들이 다 하나같이 어디 출신입니까? 이방 지역 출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 약속은 이렇듯 유대인, 특별히 남자들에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여성들에게도 또한 특별히 온 땅 가운데 펼쳐지는 하나님의 구원이 이렇게 열려 있음을, 하나님의 구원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온 땅을 향한 하나님의 보편적인 구원 사건임을 우리 가운데 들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들을 우리 가운데 들려주고 있는 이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들을, 예수님이 가지고 온 이런 메시아의 사역들을 오늘 잘 알고 우리 하루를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참 많은 일들이 이 족보에 발견될 수 있지만 우리가 오늘 하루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까지 구원을 임하게 하는 이 사건을 마태복음 일 장을 읽어나가면서 함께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며 이 하루를 기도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십팔 절 이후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특별히 요셉에게 계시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아멘. 이 누가복음은 마리아를 중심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 오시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마태복음은 요셉을 중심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그 사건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요셉은 마리아와 정식으로 아직 혼인하기 전입니다. 그러니 그의 약혼녀가 임신하였다라는 사실은 그에게도 커다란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마리아 데려오기를 가만히 끊고자 하였다. 어떻게 하든 이를 크게 소문내지 않고 조용히 덮으려고 했던 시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천사가 그에게 말합니다. 마리아 데려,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이 모든 것이 누구로 인하여서요? 성령으로 인하여서 된 것이다 라고 요셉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일 후의 일은 우리가 매번 성탄절 때 자주 듣는 이야기이기에 더 잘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 본문 가운데 오늘을 살아가면서 주목해 볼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장차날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죠. 보이시죠? 이 예수라는 뜻은 당시에 많은 이들이 가지고 있던 이름입니다. 우리 구약성경 여호수아부터 쭉 함께 같은 동일한 뜻의 이름인데요. 무엇입니까? 그가 자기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할 자, 이것이 예수라는 이름이 가진 뜻입니다. 그런데 오늘 마태복음은 그 이름 외에 한 가지 이름을 더 추가를 해주고 있는데요. 두 번째 단락을 통해 들려주는 말씀이 뭐냐면 예수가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오시는 구원자이실 뿐만 아니라 임마누엘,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증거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 눈에 보여주고 우리 삶 가운데 늘 동행하는 이 하나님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이 바로 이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그저 멀리서 우리를 지켜보고 우리를 지시하고 우리를 간섭하고 우리의 모든 행동을 달아보시는 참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구체적인 모습으로 드러내셔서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니 이 땅의 어떤 삶의 두려움과 질곡 가운데서도 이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고 살아가라라는 하나님의 존재의 현실으로 우리 가운데 들려주고 있는 이 하나님의 표현이 바로 임마누엘이라는 표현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구원의 적극성, 또 이 하나님의 족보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들려지는 구원의 보편성, 다 무엇을 위한 것이냐 하면 유대인뿐만 아니라 온 세계, 특별히 오늘 기도하고 오늘 예배하는 이 자리 가운데 모인 저와 여러분과 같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모든 이들 가운데에 하나님은 개인 개인을 만나주시고 개인 개인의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오늘 하루 그 먼 이스라엘의 시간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시간 안에 들어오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렇게 족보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통해서 들려주고 계시다라는 것을 일 장 전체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 이 예수님과 동행하는 귀한 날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스스로는 이 구원의 일들을 어찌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스스로 구원받았다 여기며 자랑할 것도 아니고요. 내가 이 구원에서 떨어졌다라고 의식, 의기소침할 것도 아니라 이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요, 이 땅의 생명을 열어가신 분이 하나님이듯이, 하나님이듯이 오늘 우리의 구원의 삶을 열어가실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도하고 알아가며 늘 이 일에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오늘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 되셔서 지금 이곳에서 기도하는 이때나 우리가 가정으로 돌아가서 식사하며 일상을 살아가는 그때나 또 오늘 하루 직장에서 살아가실 분이 계실 텐데 그 직장의 한가운데서도 여전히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힘써 일하시는 하나님, 내 삶의 어느 부분에서나 나의 구원을 위해서 가장 적극적으로 나를 만나주시고 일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저의 지금이나 이후나 우리의 모든 삶에 영원히 동행하실 그 하나님 되신다는 것을 믿고 기도하고 의지하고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유대인을 위한 말씀이지만 이 족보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뜻입니다.
유대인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었지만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들어보면 오늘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을 위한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드러난다는 사실을 집중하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통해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그 은혜의 깊이를 맛보는 저와 여러분의 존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우리 가운데 펼쳐주신 이 귀한 하루를 하나님 주의 은혜 가운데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은 여전히 코로나 위험 가운데 두려워 떨고 있지만 하나님, 우리 믿는 자들은 아버지여 그 모든 일 가운데서도 주께서 우리를 구원해 내시겠다는 이 귀한 은혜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는 믿음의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이 오직 하나님께만 매달려 있음을 온전히 알고 예수 그리스도로 임마누엘 하나님께 집중하며 그 은혜의 넓이와 깊이에 우리가 집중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각자의 삶에 처해 살아갑니다. 하나님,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또한 이 한 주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시간 가운데에 아버지의 은혜를 맛보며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동행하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직장의 삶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중요한 결정을 하게 되는 순간 늘 주의 뜻 가운데 모든 것 성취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만나고 관계하는 모든 이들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함을 온전히 드러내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귀한 한 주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한 주간의 모든 사역과 또한 심방과 모든 아버지 귀한 예배 일정 가운데서도 주여 늘 주의 뜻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여 귀한 예물 주님께 드리며 또한 일천번째의 약속으로 주께 나아가는 성도들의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 귀한 예물 주님께서 온전히 받아 주시옵시고 이 마음 마음들이 모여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합한 응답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렇게 귀하게 예배와 기도로 주 앞에 나아가오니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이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동행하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며 살아가는 존귀한 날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가운데 우리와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